옛날에 나는 무슨 일 있었냐면 비행기를 탔어요.
어. 어. 어.
내가 그때 해외였어. 좀 있으면 이제 비행기가 떠.
어.
뜨기 직전에 매니저한테 전화 울면서 누나 제가 모시러 나갈게.
어. 어.
나오지 말라 그랬거든.
아.
왜 왜 왜? 그랬더니 누나 누나 라엘이가 라엘이가 이러는데 비
어? <laughs>
아니
어머.
나는 정말로 지옥을 맛봤어.
와, 정말.
거의 숨을 못 쉬었어.
그지. 영화 같은 일이네요.
애가 잘못됐구나. 그러지 않고서는 좀 다친 것 같고 이렇게 걱정시키진 않을 거야.
그럼 당연하지. 당연하지, 당연하지.
이렇게까지. 그래서
그러니까 울고불고까지 했으니까.
근데 알고 봤더니 미끄럼틀 타다가 넘어졌다는 얘기를 <laughs> 진짜 그 새끼 생각하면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울어?
아, 걔가 유명한 애야, 오바로.
아니 근데
근데 나는 정말 나 걔 생각하면
오바로.
근데 진짜 다행이다.
지금도 혈압이 치밀어 올라.
아니
근데 가끔 매니저 친구들이 저도 예- 예전에 같이 일했던 친구가 이 친구도 좀 과해요.
아, 나 유철이 때문에.
전날 전화가 왔어요. 형님 늦은 시간에 죄송합니다. 왜 무슨 일이 있어?
어.
아 이거 뭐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돼요? 얘기해 편하게. 내일 그 해피투게더 촬영 있지 않습니까?
어.
한 시간 당겨져가지고 아, 아침 일곱 시까지 가셔야 된대요.